화면을 보시다시피 자들이 23년도 11월 9일자 방송에서 지들이 고소한 불기소 이유서에 등사 열람을 신청해가지고 보시다시피 고소인 이름 석자가 분명하게 보이고 그 밑에 피고소인의 이름은 가렸다 치더라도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이 기재가 돼 있는 것을 제출을 했습니다. 또한 거기에 명시되어 있는 고소인도 제가 공동으로 같이 고소를 했습니다. 이름에도 특정성이 안 된다고 경찰에서는 불송치시키고, 불송치가 나자 제가 662는 무신이다라는 영상하고 녹취록을 제출을 했습니다. 검찰에서는 그거를 안 받아들이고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을 내려버리면 피해를 당한 자들은 어디다 하소연을 해야 됩니까? 물론 항고라는, 즉시 항고라는 제도는 있습니다. 제가 하겠습니다. 하겠지만은 이런 특성성까지 말이 안 나옵니다. 제가 항고도 할 것이고 이제는 다음 영상으로 한번 또 제출해서 결과를 한번 받아볼랍니다.
아하, 662님, 왜 이렇게, 그, 형님한테 까불어? 어? 어허, 참, 진짜, 반성할 줄은 모르고, 나이 어린 싸가지 없이 그냥 동생이 그냥 형님한테 반말하고 욕하고, 왜 정신 못 차리지? 인정을 해라고, 이 사람아, 66님. 인정을 못하고, 이거 또 그 사이에 또 커뮤니티 올려놨네, 또. 야, 진짜. 언제까지 정신 못 차리는 거요? 어? 포지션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, 어? 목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, 어? 저 602가 내려와서 당신한테 사과했다며, 어? 당신은 사과를 받아들인 거 아니야? 어? 받아들였어, 어? 그지? 야, 그나저나 목포 그 수사관 연락 갔지? 조사 받았어? 조사 받았냐고? 어? 아, 참, 오늘 전화해본다니 깜빡했네? 어, 잠깐만. 뭐 서면으로 뭐가 왔던데 일단. 바쁘시단다, 야. 어, 조만간에 연락 준대. 좀 다른 사건들이 많아가지고 바쁘시대. 조만간에 뭐 조사한다고.
최 신상 누구야?
나?
1번이 누구야?
난 빠다.
두 번째는?
무신이.
세 번째는?
해오름.
세 번째는?
어.
네 번째는?
네 번째는 없어.
그 자기는 뭐 또 규창씨.
규창이야. 왜 규창이야?
또 규창씨하고 또 누구야?
빠다, 무신이, 해오름.
아, 그래?
어, 난 그래.
자기한테는?
어.
나한테는 가장 싫은 사람이 누구냐 물어봐. 나한테 물어봐.
자기는?
응? 난 무신이.
응.
무신이.
응.
빠다.
응.
아, 이게 해오름하고 육백이를 같이 묶어서 같이 묶어야지. 이렇게. 거의 동시에.
같이 묶어?
나한테 가장 열받게 한 사람은 누구냐면, 아니, 그러니까, 아유, 하지 말고, 그냥 하지 말고, 그거는.
해오름 언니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? 자기 몰라? 진짜 몰라? 그 얘기하지 말고. 제가 나는 빠다.
자기는 1번이 빠다야? 빠다.
왜? 걔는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방송에 송출하는 애야.
그러니까 자기는 그렇고, 나는 무신이.
어? 난 빠다. 나 용서 못해.
무신이.
근데 갚을 거야.
나 무신이.
알았어? 빠다, 무신이, 육육이, 해오름. 난 딱 그래.
육육이가 무신인데? 뭔 소리야? 똑바로 얘기해, 자기야.
그러니까
나 무신이.
빠다, 무신이, 육육이, 해오름. 난 딱 그래.
육육이가 무신인데? 뭔 소리야? 똑바로 얘기해, 자기야.
그러니까
나 무신이.
빠다, 무신이, 육육이, 해오름. 난 딱 그래.
육육이가 무신인데? 뭔 소리야? 똑바로 얘기해, 자기야.
그러니까
나 무신이.
빠다, 무신이, 육육이, 해오름. 난 딱 그래.
육육이가 무신인데? 뭔 소리야? 똑바로 얘기해, 자기야.
그러니까.
우리 육육이 눈사람 됐다가 뜨거운 곳에서 녹아버리네. 우리 안타까운 우리 육육이 제발 관심 좀 꺼져줄래? 수털리니까 잘가. 우리 육육이 눈사람 됐다가 뜨거운 곳에서 녹아버리네. 우리 안타까운 우리 육육이 제발 관심 좀 꺼져줄래? 수털리니까 잘가. 우리 육육이 눈사람 됐다가 뜨거운 곳에서 녹아버리네. 우리 안타까운 우리 육육이 제발 관심 좀 꺼져줄래? 수털리니까 잘가.
우리 662 눈사람 됐다가 뜨거운 곳에서 녹아버리네. 우리 안타까운 우리 662 제발 관심 좀 꺼져줄래? 수털리니까 잘가. 우리 662 눈사람 됐다가 뜨거운 곳에서 녹아버리네. 우리 안타까운 우리 662 제발 관심 좀 꺼져줄래? 수털리니까 잘가. 우리 662 눈사람 됐다가 뜨거운 곳에서 녹아버리네. 우리 안타까운 우리 662 제발 관심 좀 꺼져줄래? 수털리니까 잘가.